횡단보도를 건너는 수아와 슬기만이 보인다. 수아가 건너기 시작하면 검은 화면 속에서 갑자기 차가 나타난다.
야, 씨발! 죽으려고 앉아있어!
거친 욕설에 수아는 놀라며 당황스러워한다. 신호등은 붉은색이다. 버스가 수아의 옆을 아슬아슬하게 지나간다. 수아는 방향을 잃고 어쩔 줄 몰라 한다.
저 병신이! 되는 게 없으면 집구석에나 처박혀 있어!
수아는 겨우 횡단보도를 건너지만 차량 진입 금지봉에 정강이를 부딪히며 넘어진다. 숨을 고르던 수아는 금지봉 위에 걸터 앉아서 가방에서 스프레이 파스를 꺼내 빨갛게 까져있는 정강이에 뿌린다. 수아의 아파트.
여보세요?
어, 수아야. 비 오는데 어디야? 엄마.
수아는 전화를 바로 꺼버린다. 지붕이 있는 택시 정류장에서 수아와 사람들이 택시를 기다리고 있다. 수아는 간이의자에 우두커니 앉아있다. 수아의 후각과 청각이 예민하게 작동한다. 빗방울이 도로 위에 떨어지고 남자의 입에서 담배 연기가 뿜어져 나오며 누군가 우산을 접어서 물기를 털어낸다. 차 바퀴 밑으로 빗방울이 튀면서 멈춘다. 사람들을 태운 택시가 멈췄다가 떠나기를 반복한다. 그곳엔 어느새 수아 혼자 남겨진다. 수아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도로 쪽으로 손을 내민다. 굵은 빗방울이 쉴 새 없이 떨어지고 있다. 손으로 더듬어서 의자에 앉는 수아의 얼굴에 좌절감이 어린다. 갑자기 수아의 표정이 예민해진다. 차 한 대가 전조등을 밝힌 채 비를 뚫고 달려오고 있다. 수아의 의식 속으로 차의 형태가 그려지는데 지붕 위로 택시 캡이 생기면서 어렴풋이 택시 형상을 띈다.
어디 가세요?
은평구 진관동이요.
타세요.
감사합니다.
수아는 손을 더듬어서 뒷좌석 문을 열고 탄다. 핸들을 잡고 있는 명진의 오른손에 메탈 시계가 번쩍인다. 명진은 룸미러에 비친 수아를 보고 있다.
눈이 안 보이시나 봐요.
네.